뭐야? 요 녀석들, 이 원앙 할미한테 꽈리 부는 법 좀 배워야겠구나. 아주 살살 꽈리를 누르는 게야.
우와, 재밌다. 고맙습니다.
됐다, 됐어. 아유, 이 할미는 그만 가야겠구나. 그나저나 우리 할아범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할멈! 아, 이게 누구야?
우리 아가들이 할머니 찾을 수 있게 도와드릴 거예요.
이쪽으로 지나가는 원앙 할머니 못 봤어? 방금 저쪽으로 가셨는데. 고마워, 다람쥐야.
할머니!
할머니! 할머니!
어디 계세요?
어디 계세요?
할머니가 들으실 수 있게 우리 아가들이 꽈리를 힘껏 불면 되지.
<laughs> 재밌겠다.
어? 이게 무슨 소리야? 아이고, 할아범, 어디 갔었어요?
<laughs> 아이, 나야 할멈 찾고 있었지.
<laughs> 다음부터는 꼭 같이 다녀요.
그럽시다, 우리.
<laughs>
<laughs>
다들 어서 와요.
누나, 엄마, 아기 맞아요? 맞는 거 같은데.
아줌마가 우리 꺼병이들 맛있는 간식 좀 줘야겠는걸. 먹을 게 하나도 없네. 이걸 어쩜 좋지?
아줌마, 걱정 말고 저랑 내과에 다녀와요. 아기 곰은 우리 아이들이 잘 돌봐줄 수 있으니까요.
네! 엄마 갔다. 안녕, 아기 꼬마. 파파이다.
나도! 안 돼! 멈춰! 모르겠다!
여기야, 여기! 우리 진짜 공놀이 하자! 공 저기 간다!
뒤에 아기 곰!
안 돼! 자, 그럼 공놀이 시작한다! 아기곰 잘한다! 어? 우리 놀이터가 왜 이러지?
이거 거미줄 같은데.
이러다 우리 숲 전체가 다 거미줄 투성이가 되고 말 거야. 빨리 거미줄 주인을 찾아서 거미줄 좀 그만 만들라고 하자.
거미줄 주인은 어떻게 찾지?
여기 좀 봐. 거미줄이 서로 연결돼 있어. 정말 그러네.
그럼 우리 거미줄을 따라가 보자.
좋아. 저기 봐. 별 모양 거미줄이야. 저건 사과 모양이네. 어? 무슨 소리지?
그림을 그려볼까요? 랄랄랄랄랄랄랄라.
저 아기 거미가 거미줄 주인인가 봐.
아기 거미야! 으아, 깜짝이야.
네가 거미줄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놔서 숲이 온통 난리잖아.
미안, 미안. 거미줄 그림 그리는 게 너무 신나서 나도 모르게 그만.
이렇게 아무데나 거미줄을 만들어 놓으면 안 되지.
다들 이것 좀 봐! <laughs> 이거 진짜 재밌어!
와, 재밌겠다!
거미줄이 끊어져 버렸잖아! 그럼 내가 우리가 다 탈 수 있는 크고 멋진 방방이를 만들어줄게.
정말?
야! 슈! 짠!
아기 거미야, 네 거미줄 진짜 최고야! 이게 무슨 소리지? 매미들아, 잠깐만.
왜?
조용히 좀 해줘.
알았어.
매미들 때문에 다 무너져 버렸잖아. 엄마! 매미들은 왜 저렇게 쉬지 않고 우는 거예요?
매미는 여름이 되기만을 기다리면서 아주 오랫동안 땅속에서 잠을 자거든. 그리고는 여름이 되면 밖으로 나와서 여름 내내 있는 힘껏 우는 거란다.
제발 좀 그만하란 말이야!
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아무리 시끄러운 소리도 멋진 음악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분이 있잖아.
시끄러운 울음소리를 아름다운 음악으로 만들어달라고. 숲속 최고의 음악가에게 그 정도는 식은 죽 먹기라고. <laughs> 다들 동작 그만! 자, 하나, 둘, 셋, 넷.
싫은데, 우린 우는 게 좋은데.
그만! 그만 울고 노래를 부르란 말이야.
우리가 다 같이 연주를 해보면 어떨까요?
그거 좋은 생각이야.
칙칙폭폭 신나게 떠나봐요 엄마 까투리.
이 음악 소리는 뭐지?
정말 아름다워. 우리도 같이 노래 부르자. 푹푹 박자를 맞춰봐요 엄마 까투리.
더 신나게.
신나게 떠나봐요 숲속 합창단.
네, 어디가 공을?
공을 터뜨려버리면 어떡해?
미안, 나도 모르게 그만.
괜찮아, 다른 놀이 하면 되지 뭘. 근데 넌 누구야?
응? 난 사슴벌레야.
우리 미끄럼틀 타고 놀까?
그래, 좋아.
<laughs>
미안, 괜찮아?
괜찮아.
둘, 셋.
줄넘기가 끊어져 버렸잖아.
미안, 얘들아.
괜찮아, 사슴벌레야.
딸기 좀 먹고 놀으렴.
엄마!
사슴벌레도 있네.
너도 와서 같이 먹자.
맛있겠다.
멋진 집게를 가졌구나, 사슴벌레야.
놀이하는 것마다 다 망쳤다고요.
엄마는 이 집게가 멋지게만 보이는걸?
도와주세요! 여기요, 여기!
우리가 한번 가볼까?
네!
아이고, 누가 나 좀 꺼내줘요.
아니, 누가 있나 봐요. 도저히 안 되겠어. 제가 해봐도 돼요?
네 집게는 항상 망가뜨리기만 하잖아.
아니야, 할 수 있어. 사슴벌레 집게는 못 자르는 게 없으니까.
야!
아이고. <laughs> 거미 아줌마가 거미줄에 걸렸대요.
거미 아줌마가 거미줄에 걸렸대요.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